네, 오늘은 전남 고흥군 영남면 우천리에 자리하고 있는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나오는 개발 가능한 임야, 임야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자, 위치는 이곳입니다. 자, 이곳. 인근에 우두해변 그리고 팔영대교가 있고 적금도를 바라다보는 동양의 바다 조망을 보유하고 있는 임야가 되겠는데요. 자, 입지적으로는 고흥읍과는 거리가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승용차로 한 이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영남면 사무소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고요. 자, 전체 고흥으로 봤을 때 동쪽, 동쪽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우각산, 우각산 아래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자, 요 위에도 이렇게 땅이 있습니다. 자, 둘 다 도로에 접해 있고요. 아래쪽 토지 그리고 위에 쪽 토지를 각각 임야입니다. 둘 다 각각 매도를 하십니다. 동양의 조망이 보이고요. 바로 아래쪽에 우두해수욕장, 우두해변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영대교를 내려다보는 조망, 어, 적금도가 보여지는 동양의 아주 현황 좋은, 어, 바다 조망 좋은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좀 더 확대해 볼게요. 자, 해변이 바로 이 아래에 있죠. 거리상으로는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도로보다 지대가 낮지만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나오는, 어, 현재 밭으로, 밭 형태로 활용이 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자, 요 위에도 두 필지의 토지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매도가 되는데요. 자, 공부상의 현황을 설명드리면, 자, 요 토지는, 자, 요 토지, 어, 전남 고흥군 영남면 우천리 산 삼십삼 번지입니다. 총 이천이백구십육 평이고요. 어, 용도지역지구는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자원보호구역, 공익용 산지, 준보전 산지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자, 수자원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공익용 산지라도 개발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위에도 지역지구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면적이 좀 작죠. 또 그리고 아래 토지에 비해서 어, 평탄화가 되어 있지 않은 말 그대로 임야의 형태, 야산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 토지가, 두 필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각각의 금액이 좀 다릅니다. 이거는 평당, 자, 이 토지는 평당 삼십이고요. 이 토지는 평당 이십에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동양의 바-, 조망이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어, 토지. 자, 이제 현장 모습 보면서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남 고흥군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전남 고흥군 영남면 우천리 소재하고 있는 자, 임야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자, 지금 보시는 지금 요 임야가 되겠는데요. 현황은 절반 이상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자, 저 뒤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숲이 우거진 쪽으로 절반 정도 더 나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반은 현황상으로 어, 전, 전으로 활용 중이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저 뒤쪽으로 어, 임야로 활용하고 있는, 어, 임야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 뒤쪽에 저 연육교, 저쪽 섬 이름을 제가 이따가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연육교가 놓여져 있고요. 지금 요 아래쪽으로는 지금 해수욕장이 하나 있습니다. 해수욕장이 있고 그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지금 요 해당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국계법상 용도지역지구는 제가 지구와 산지관리법상 어, 법규들은 제가 따로 표, 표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현황상 경사가 없는 비교적 평탄한 어, 임야라 보기는 어, 좀 그러니까 활용도가 좀 높을 것 같아요. 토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동향에 이렇게 바다 조망이 나오는 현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향의 조망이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이 토지 기준으로 해서 주변 모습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동향이고요. 자, 주변 모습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폭이 약 한 오 미터 이상 되는데 오 미터 이상 되는 포장도로, 시멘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어, 도로보다는 지대가 살짝 낮긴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 임야와 다르게 전답으로, 어, 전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아, 장점이 있겠고요. 자, 참고를 하시고 개발 여부는 제가 이따가 다시 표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론 저 뒤쪽에 숲이 우거진 저쪽 공간은 한 절반 정도는, 어, 임야이기 때문에 어, 상당한 토목을, 예, 개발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상당한 토목을 좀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주변 모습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에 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이 서쪽 방향으로는, 어, 적당한 높이 산이, 높이가 좀 있네요. 적당한 높이 산이 하나 있고요. 주변으로는, 어, 뭐 가까이는 마을이 없고요. 약 한 백오십여 미터 이 떨어진 곳에 저렇게 건축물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독립된 생활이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고요. 어, 어떤 개발의 여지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개발이 된다면, 어, 좀 규모 있는 어떤 숙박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캠핑장 그런 걸로 활용을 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멀리서 멀리 있는 저기 동향의 바다 조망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양쪽으로 해서 살짝 꺼져 있는 모습이긴 한데 약간 아늑한 느낌을 더 주는 것 같아요. 자, 이천삼백여 평 정도 됩니다. 정확한 면적은 제가 따로 자막으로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서는 표기가 안 되는데 저 뒤쪽에도 별도의 필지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표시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조금 전에 촬영한 곳은 도로 요 앞에 동향의 조망이 나오는, 그러니까 현황상 밭으로 활용되고 있는 요 임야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그리고 요 반대편에, 도로 반대편에 구거가 있고요. 구거 위쪽으로 해서 요 임야도, 어, 매도를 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제 같이 매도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자, 아래쪽 토지만 매도하실 분들은 아래쪽 별도로 문의를 하십시오. 그리고 위쪽에 임야, 위쪽에 있는 임야는 공익용 임야 산지라고 하는데, 제가 국계법상 그리고 산지관리법상의 현황은 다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 현황이고요. 옆쪽으로 구거 및 현황 도로가 있기는 한데, 예, 그 점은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숲으로 쌓여 있, 덮여 있습니다. 덮여 있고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는 현황이 되겠고, 자, 좀 한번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 제가 먼저 소개해드렸던, 자, 이 토지의 바로 반대편이 되겠죠. 반대편. 자, 요쪽 토지 위로 쭉 올라갑니다. 칠백 평이 조금 넘습니다. 어, 현황상으로도 임야고요. 이, 어, 지목상으로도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개발 여부는 제가 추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 현황입니다. 오히려 그 항공사, 항공 촬영 모습을 보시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쪽은 평당 삼십만 원 제시되고 있고요. 자, 위쪽은 평당 이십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본, 본 해당 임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인분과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